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이십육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교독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휘장 끝 폭 가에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 폭 가에도 고 쉰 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드리우고 놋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고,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아멘. 인사하십시다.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성막의 덮개입니다. 성막. 아, 성막을 한번 보여줄 수가 있을까? 우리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어, 창세기 이십오 장부터 계속해서 성막에 관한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데, 오늘 볼 부분은 그 성막 뒤쪽에 번제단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뒤쪽에 이제 막을 덮는 그런 덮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덮개죠. 어, 이 성막의 기본 틀을 만들기 위해서는 뼈대는 조각목입니다. 아카시아 나무라고 일컬어지는 조각목. 어, 그림 첫 번째를 보시면 이렇게 이제 덮여져 있는 그런 어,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림을 한번 보여주시면 덮개 첫 번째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각목으로 어, 뼈대는 이렇게 지금 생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를 보면 이제 성막 안쪽, 안쪽에 보면 이제 휘장이 쳐 있고 지성소, 그 앞쪽은 성소이죠. 우리 지난 시간에 보았던 대로 그 지성소 앞에 번제단, 아니 그 향단, 그리고 떡상이 이렇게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본적으로 조각목으로 만든 뼈대를 만든 이 성막 위에 이제 휘장을 덮게 합니다. 덮개를 덮게 하는 거죠. 어, 이 덮개는 하나가 아니라 이제 여러 개입니다. 그림을 또 한번 보시면 덮개가 덮여 있는 모습입니다. 덮개가 이제 아까 그 성막 그, 그 덮개가 덮여 있지 않는 그런 모양. 그리고 왼쪽에 보면 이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그룹 천사들을 이제, 이제 직조해서 새겨 놓은 그런 모습이죠. 저렇게 그룹들을 새기도록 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 그림을 한 번 더 보시면 이 덮개가 하나가 아닙니다. 하나가 아니고 오늘 이제 우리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읽은 말씀은 어, 이 성막 덮개에 관한 내용인데 일 차라고 써 있죠. 세마포 덮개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덮개가 염소털로 만든 덮개입니다. 세 번째가 붉은 수양 가죽 덮개, 네 번째가 해달 가죽으로. 그러니까 그 내용이 이제 오늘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에 담겨져 있는 내용입니다. 이런 그 덮개들을 만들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신다. 말씀드린 대로 안쪽부터 세마포, 그리고 염소털, 붉은 물을 들인 수양의 가죽, 그리고 해달의 가죽, 곧 그 물돼지 가죽이라고도 일컬어지고 돌고래 가죽이라고도 일컬어지는 그 해달의 가죽으로 덮개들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뼈대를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조각목으로 만들고 그 위를 네 번의 덮개를 덮도록 하였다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했을까? 그 안은 뭐가 있습니까? 성소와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그 성막의 가장 중요한 장소가 지성소죠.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시는 시원소, 언약궤가 놓여있는 그 장소. 근데 그곳을 덮개로 이제 다 덮도록 한 것입니다. 어, 그러면 그 안은 어떨까요? 아주 캄캄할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것도 빛도 들어오지 않는 그런 곳이니까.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본 것처럼 그 안에 이제 금촛대를 두고 불이 꺼지지 않도록 불을 밝히도록, 그것이 바로 제사장의 역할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네 번씩이나 덮게 하는 것은 그 안으로 아무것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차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햇빛도 바람도 그리고 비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성소와 지성소가 외부적인 영향을 전혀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덮개를 덮게 하였다는 거예요.
덮개를 덮는 것은, 우리가 옷을 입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의 몸이 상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죠. 그처럼 덮개를 네 번씩이나 덮게 하신 것은 그 덮개 안에 이제 조각목으로 만들어 놓은 그 성막, 그 속에 성소와 지성소가 외부로부터 아무런 영향을 받지 못하도록, 온도나 기후조, 외부의 바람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덮개를 만들게 하셨다. 그 단순히 외부적인 영향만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함인가? 여러분, 이 성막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이제 율법에 기록하여 듣고 묵상하게 하고 배우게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이 모든 성막에 있는 모든 기구든지 또한 모든 성물들은 모두 다 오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메시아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내용들이 바로 이 성막에 관계된 내용들입니다. 일 절을 보시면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렇죠? 이 색깔도 네 가지 색을 가지고 베실, 가늘게 꼰 베실, 세마포 흰색이 이 베실로 만들어지는 거죠. 아주 흰색 실입니다. 그리고 청색, 자색, 홍색 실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아 열 폭의 휘장을 만들어라. 아까 잠깐 옆에서 봤는데 다시 한번 보십시다. 그룹, 그룹이 놓여있는 그림을 보시면 어, 천사의 모습입니다. 방송실에서 그룹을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룹은 예, 천사 그룹, 천사 이런 모양을 그 휘장 아니 그 덮개에 수놓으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홍색, 자색, 적색 실로, 그러니까 네 가지 색깔의 실을 가지고 천사의 모습을 만들어 두라라는 거죠. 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는 분. 천사보다 우리는 조금 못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보다 뛰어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그 덮개의 이 형상을 새기도록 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경배받기에 충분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네 가지 색을 가지고 만들도록 했는데 세마포의 흰색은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함을 상징합니다. 완전함, 깨끗함. 히브리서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동일하되 죄는 없으시다. 완전하고 깨끗한 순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청색은 생명입니다. 자색은 왕관, 예수 그리스도의 왕관. 홍색은 보혈이죠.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희생, 죽음을 상징하는. 그래서 이 덮개를 만들 때도 이 네 가지 색을 가지고 이렇게 어, 아로 새겨서 그것에 그룹을 새기라라고 말합니다. 이 성막의 크기가 얼마나 컸을까? 이와 같은 큰 천이 있을까? 그래서 없습니다. 한 폭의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는가 하면 약 십이 미터 정도 되도록 했습니다. 십이 미터. 이렇게 큰 천이 어디서 생겨나겠습니까? 만들어야죠. 왜냐하면 성막을 덮을 수 있는 그 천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직조하여 만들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한 폭의 길이가 이십, 약 십이 미터, 오늘 이십팔 규빗이라고 말하는데 그 폭의 길이는 그 정도고요. 이제 폭은 약 일 점 팔 미터 정도 됩니다. 오늘 말씀에 어, 네 규빗 일 점 팔 미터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한 폭이 십이 미터, 일 점 팔 미터인데 그것을 열 폭을 만들라고 얘기해요. 열 폭. 열 폭이면 열 폭을 만들어야 되니까 얼마나 큰 그 폭으로 넓이로는 약 십팔 미터 정도 되는 그런 그 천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만들 때 이제 우리가 아까 읽은 말씀 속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하면, 어, 이 절에서 보면 한 폭의 크기를 말하고 그 다음에 그 폭을 열 개를 동시에 만들지 못하게 합니다. 한 폭씩 만들어라. 한 폭씩. 한 폭씩. 그러니까 폭이 일 점 팔 미터 정도 되는 그런 길이가 십이 미터 되는 그런 천을 열 개를 만들라. 따로따로. 그런 다음에 다섯 개씩 연결하라. 다섯 개씩을 연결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개와 다섯 개를 연결한 이 두 개를 가지고 첫 번째 덮개를 덮으라라는 겁니다. 어, 왜 그렇게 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지나다가 순식간에 또, 어, 구름이 이동하면 즉시 모든 것을 해체해서 다 옮겨야 했습니다. 그럼 그 큰 천 십팔 미터, 이십, 십팔 미터, 이십이 미터 되는 그런 넓은 천을 동시에 이렇게 걷어서 한꺼번에 이렇게 옮기기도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다섯 폭씩 나눠서 만들라. 그러면 이 열 폭씩 다섯 폭 다섯 폭이 이렇게 이제 다시 붙여야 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이 바로 그 얘기죠. 육 절을 보시면 금갈고리 순, 어, 금 갈고리로 육 절을 보시면 쉰 개를 만들고 쉰 개, 오십 개를 만들라는 거예요. 금 갈고리 오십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루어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개씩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또 다섯 개씩을 연결해서 두 장이 되었을 때 이제 이 다섯 개 다섯 개를 연결할 때는 그 십이 미터 사이에 금 갈고리, 금 고리를 오십 개를 만들고 이렇게 연결하라는 거죠. 고리로 만들어서 이어붙이라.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동하게 될 때는 그 다섯 개 연결된 그 고리를 이제 해체해서 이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한번 보십시다. 완성된 모습, 첫 번째 덮개가 오 번입니다. 완성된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열 폭씩 하나 이렇게 쭉 보시면 다섯 폭씩 저 뒷쯤에 이렇게 연결되는 고리가 보이죠? 그렇게 만들라라는 거였습니다. 왜 이렇게 하셨을까? 그 연결, 고리를 통하여 연결했다라는 것은 하나가 되었다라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하나. 성막은 아주 중요한 그 의미를 우리 가운데 가르쳐 줍니다. 성막, 곧 하나님의 임재하심 안에서 곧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이신 그 모든 것들 속에서 우리가 하나 된다라는 그런 의미죠. 교회의 중요한 의미도 하나는 뭔가 하면 연합입니다. 교회. 믿는 성도들의 하나님의 장소가 바로 교회이지 않습니까? 각각 다른 사람들, 각각 모든 것이 다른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그 교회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전혀 하나 될 것 같아 보이지 않은 사람들이 하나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교회의 통일성이고 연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로 연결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모든 직분 그리고 모든 행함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귀결이 됩니다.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모든 것이 연결이 되고, 그리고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교회가 바로 이 모습이죠. 그래서 이런 그 덮개를 통하여서 이와 같은 의미를 우리 가운데 알게 합니다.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을 높이는 그런 모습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한다. 이제 신약에 와서 이 말씀은 에베소 이 장 이십일 절, 이거 교회론이거든요.
에베소는 교회론을 잘 말씀해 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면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뭐예요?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각각 다른 사람이 연결되어서 한 성전이 되어간다라는 거예요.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이게 바로 교회의 연합입니다. 하나 됨이죠. 이게 바로 성막의 덮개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주시고 있는 의미이다. 이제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또 두 번째 덮개, 덮개가 네 개라고 그랬는데 두 번째 덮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두 번째 덮개는 뭐냐면 염소털로 만든 덮개입니다. 염소털. 이스라엘 백성들이 흔하게 만날 수 있는 짐승이죠. 염소나 양. 그 털을 가지고 이렇게 짜가지고 이제 덮도록 한 거예요. 그런데 첫 번째 그 덮개보다 이 한 폭을 더 만듭니다. 열한 폭을 만들게 합니다. 열한 폭. 그리고 각 폭의 길이도 첫 번째 덮개보다 조금 더 크게 만들게 합니다. 조금 더 크게 만들게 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다섯 폭, 다섯 폭, 열 폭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두 번째 그 염소털로 만든 덮개는 열한 폭을 만들게 합니다. 그래서 먼저 덮개를 완전히 덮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게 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연결 부분에 똑같이, 그러니까 똑같이 한 폭씩 너무나 크니까 한 폭씩 만들되 그것을 이제 다시 연결하고 다섯 폭하고 여섯 폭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열한 폭을 만들 때는 그 사이에 고리를 만들라. 근데 그 고리는 어떤 고리를 만들게 하는가 하면 놋쇠로 만들게 하면 놋갈고리, 놋갈고리, 금갈고리가 아니라 십일 절을 보시면 놋갈고리로 만들게 하였다. 놋갈고리로 만들게 하였다. 이 두 번째 덮개는 첫 번째 세마포 덮개를 보호하는 역할입니다. 이 성막 안에서, 이 성소에서 딱 바라보면 덮여 있으니까 뭐가 보이겠습니까? 깨끗한 세마포가 보이겠죠. 덮개가 안쪽에서 보면 세마포로 만든 청색, 흰색, 청색 뭐 네 가지 색깔로 만든 그런 덮개가 보이겠죠. 아주 깨끗한 덮개로 보일 터인데 그것을 보호하기 위하여 지금 염소털의 덮개를 덮게 하였다라는 거예요. 상하지 않도록 보호하는 역할을 하게 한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염소털 덮개가 더 큽니다. 세마포 덮개를 완전하게 덮으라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세 번째, 네 번째 이 덮개에는 똑같이 있는데 아주 짧게 표현을 합니다. 십사 절을 보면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이 세 번째 덮개예요. 그러면 이 덮개도 이제 결국 그 자세하게 기록은 안 하고 있지만 어, 두 번째 덮개 위에 덮어야 되는 그런 덮개 있으니까 크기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분명하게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그 모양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 붉은 물을 들여서 만들도록 하였다라는 거예요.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이 일곱 번째 그림을 한번 보시면 이 덮개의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붉은 물. 그러니까 첫 번째 덮개가 있고 두 번째 덮개가 이제 첫 번째 덮개 완전히 이렇게 덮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덮개는 이렇게 완전하게 이제 그냥 끝까지 잡아서 이렇게 다 덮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다. 그럼 네 번째 덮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해달의 가죽, 이 나나주를 보면 또는 돌고래의 가죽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까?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네 번째 덮개의 역할은 십사 절을 보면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 이것은 이와 이렇게 큰 덮개가 어디가 있겠어요? 이런 큰 수양이 어디 있겠어요? 없잖아요. 역시 이것도 어떻게 해요? 짐승의 가죽을 모양대로 잘 잘라가지고 이어 붙여야 되겠죠. 그리고 물을 들여서 이렇게 만들도록 하였다. 왜 이렇게 붉은 물을 들이도록 했을까? 아까 홍색 실의 의미처럼 예, 붉은 물을 들이게 한 것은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고 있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 숫양도 사실은 짐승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지는 그 제사로 드려질 때 사용되는 제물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숫양이죠. 근데 완전한 차단입니다. 차단, 완전한 차단. 완전하게 다 차단되도록, 빛이 차단되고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덮개들이 보호될 수 있도록. 한 가지 영적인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 이 세 번째 붉은 숫양을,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덮개는 그리스도 예수의 죄사함이죠. 그 보혈의 피가 모든 죄를 다 사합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오직 이 보혈만이, 이 보혈만이. 그래서 구약 속에서는 그리스도의 보혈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었는가 하면 짐승들의 죽음입니다. 짐승들이 피 흘려 죽음을 통하여 백성들이 한시적으로 그들의 죄를 속함을 받게 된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성막의 덮개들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그렇게 표현을 하고 계신다. 마지막 네 번째 덮개에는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해달 가죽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광야는 비가 사실 내리지 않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는 곳이 사막 같은 그런 지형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그 광야에는 비가 내리지 않는데 이슬이 참 많이 내린다는 이슬. 아침에 해가 뜨기 전 그 이슬이 거의 비처럼 그렇게 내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해달의 가죽 마지막 덮개는 보호함입니다. 비로부터 그리고 이슬로부터 보호하는 그런 덮개죠. 마지막 그 우리가 이제 이렇게 들에 나가서 예를 들어서 어디 가서 텐트 천막을 칠 때 마지막 그 덮는 덮개는 뭐냐면 비닐 방수 아니 방수, 방수형이죠. 비가 이렇게 들어오지 못하도록. 바로 이 해달의 덮개가 그런 용도로 이렇게 사용되었다. 방수형 덮개로 그것을 덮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마지막 여덟 번째 그 그림을 한번 보시면 해달의 가죽이 덮인 모습입니다. 네, 보십시오. 그 빨간색 그 수양, 붉은 물을 들인 수양이 덮개 위로 완전하게 다 덮어서 이제 모든 것이 보호되도록 그렇게 이제 이 덮개를 만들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덮개는 그리스도 예수의 모형이기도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언제나 보호받고 또 위로를 받고 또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것, 그것을 바로 이 성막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성막 안은 엄청 캄캄하잖아요. 어둡지 않겠어요? 엄, 엄청 어둡잖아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캄캄함이 있는 그런 곳인데 그곳에서 뭘 하고 있습니까? 성막 안에서 유일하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그곳에 들어가서 하는 역할이 뭡니까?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이거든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덮개를 이렇게 덮고 한 것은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삶이 보호, 그 방해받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완전하게 모든 것으로부터 차단되고 오직 하나님께로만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덮개를 덮어서 이렇게 성막을 준비하도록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다른 것으로 우리가 방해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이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오늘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덮어주시고 보호하시고 계시는 하나님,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암탉이 새끼를 모음같이 얼마나 내가 행하였더냐 하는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 그늘 아래로 불러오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그늘 안에서 보호하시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광야의 그는 거친 환경이죠. 바람이 불고 먼지가 흙먼지가 날리고 햇빛이 내리쬐고 그리고 이슬이 흥건히 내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 덮개를 통하여 구별되어 보호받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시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거친 세상 속에서 우리는 보호를 받고 또 돌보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막에 있는 덮개가 그 안을 완전하게 보호하고 구별되게 차단시켜주고 행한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처럼 보호하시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삶이 방해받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놀라운 은혜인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죠. 우리의 참 평안은 어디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않은 평안을 내가 너에게 주노라 말씀하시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덮고 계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 그 안에서 우리는 쉼과 평안을 누릴 수가 있다. 이것이 바로 주께서 우리를 향하여 부르시고 초청하고 계시는 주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말씀을 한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 말씀을 우리 합독해서 읽고 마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몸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주의 날개 그늘 아래 모인 성도 여러분, 그 품 안에서 쉼을 얻고 평안을 누리시고 주님이 주시는 그 안식과 평안함 속에 승리하시는 그런 복된 생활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품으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붙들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지금도 여전히 우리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모든 위험에서 건지시고자 불러내시고 또한 그 능력의 손길을 펴시고 붙들어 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가 주 안에 거하게 하시옵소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도 주님 앞에 엎드려 싸우니 우리를 품어주시고 그 날개 그늘 아래 쉼과 평안을 얻을 수 있도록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